자, 또 뭐가 들었을까요? 자, 박하지라. 헤헤. 갑오징어가 들긴 들었는데 한번 쏟아보겠습니다. 한번 쏟아보겠습니다. 아이고, 갑오징어가 이렇게 들었는데 치어입니다, 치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laughs> 보이십니까? 네 마리가 이렇게 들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풍류어부입니다. 어, 오늘은 어, 제 또 일상입니다. 어, 통발, 스프링 통발 작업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오늘은 안개가, 하늘 보니까 안개가 상당히 많이 끼었습니다. 날씨도 금방 안 좋아질 것 같고요. 어, 빨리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가보시죠. 자, 지금 첫 번째 어장을 도착해 가지고, 예, 통발을 잡았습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와, 첫 번째는 꽝입니다, 꽝. 어, 자, 보이십니까? 자, 한번 쏟아봅니다. 자, 붕장어가 또 이렇게 씨알 좋은 붕장어가 또 올라오네요. 붕장어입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박하지. 아, 스타트 괜찮습니다. 아, 또 뭐가 있을지. 아이고, 아이고, 자, 보이십니까? 붕장어가 또 이렇게 씨알 좋은 게 세 마리 들었습니다. 박하지 한번 쏟아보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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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십니까? 아, 씨알 좋습니다. 자, 붕장어. 어, 씨알 좋습니다. 자, 좋지. 아이고, 미끄러라. 또 이렇게 붕장어. 자, 좋습니다. 아이고. 아, 또 장어가 이렇게 보이십니까? 장어하고 박하지가 이렇게 들었습니다. 자, 한번 쏟아보겠습니다. 자, 싱싱합니다요. 자, 장어입니다, 장어. 또 이렇게 박하지가 또 이렇게 반겨주네요. 좋습니다. 자, 이번에 또 뭐가 들었을까? 오호. 자, 보이십니까? 한번 쏟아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싱싱한 또 낙지가 한 마리 들었습니다. 자, 낙지입니다, 낙지. 좋지, 좋습니다. 씨알도 좋습니다요. 으쌰. 와, 이거 물이 세집니다, 또. 또. 와, 와, 이번에 보이십니까? 자, 박하지하고 장어가 들었는데 박하지가 엄청나게 큽니다. 자, 일단은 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일단은 장어 씨알도 좋습니다. 오메 오메. 그리고 박하지. 자, 이거는 와, 진짜 대물입니다. 대물. 엄청나게 크네요. 집게발에 이게 한번 물리면은 진짜 손가락 잘라지겠습니다. 자, 좋지, 좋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자, 이번엔 과연 또 뭐가 들었을까요? 자, 오, 오, 와, 아이고, 갑오징어가 한 마리 들었습니다. 아, 헤헤, 오메, 오메. 자, 보이십니까? 자, 갑오징어입니다. 갑오징어. 역시 통발은 꽝이 없습니다. 꽝이 없어. 이거 저거 뭐든지 좀 잘 되네요. 아, 갑오징어입니다. 좋지, 좋습니다. 에이, 에이, 먹물 다 싸본다. 이거 먹물 보이십니까? 에헤이. 자, 또 뭐가 들었을지. 또, 아하, 한번 또 한번 쏟아, 쏟아 보겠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또 대물, 씨알 좋은 박하지가 돌게가 이렇게 또 들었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또 낙지. 낙지도 굉장히 크네요. 대물입니다, 대물. 좋지, 좋습니다. 자, 또 뭐가 들었을까요? 자, 박하지랑, 헤헤. 갑오징어가 들긴 들었는데 한번 쏟아보겠습니다. 예. 한번 쏟아보겠습니다. 자, 자, 일단 박하지. 아이고, 갑오징어가 이렇게 들었는데 치어입니다, 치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laughs> 보이십니까? 네 마리가 이렇게 들었습니다. 아, 치어입니다, 치어. 어, 이런 거 진짜 통째로 삶아 먹으면 맛있는데 치어니까 방생을 하겠습니다. 엄청나게 귀엽게 생겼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laughs> 헤헤. 자, 손에 오래 다 있으면은 안 좋으니까 빨리 살려주겠습니다. 자, 치어 네 마리입니다. 네 마리. 방생하겠습니다. 자, 커서 놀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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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와, 이번에는 엄청나게 또 대물이. 자, 일단은 붕장어입니다. 붕장어. 또 박하지, 박하지 한 마리는 완전 대물입니다. 와, 이거 보이십니까? 엄청나게 크네요. 물고 안 놔줍니다요. 이런 것들은 큰 거는 쪄 먹으면 꽃게보다 더 맛있습니다. 자, 돌게 돌게 좋지, 좋습니다. 또 뭐가 들었을까요? 아하, 해삼이. 자, 또 씨알, 씨알 좋은 해삼이 한 마리 들었습니다. 역시 배신을 하지 않네요. 자, 좋지, 좋습니다. 또, 와하, 또 보이십니까? 네, 씨알 좋은 박하지랑 돌게랑 낙지가 또 이렇게 들었습니다.
자, 돌게. 오, 낙지는 물었어, 물었어. 아, 뭐야. 자, 돌게입니다. 아, 엄청 싸납네요. 또, 아, 씨알 좋은 낙지가 또 이렇게 들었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또 뭐가 올라올지. 어허. 자, 보이십니까? 아, 뭐가 좀 많이 들었습니다. 자, 한번 쏟아보고. 으이샤. 자, 일단은 돌게. 씨알도 좋습니다. 자, 돌게. 자, 돌게 세 마리 하고. 자, 붕장어. 붕장어. 와, 이번에는 진짜 진짜 대낙입니다. 대낙. 낙지가 굉장히 큽니다. 자, 자, 보이십니까? 낙지가 완전 대낙이네요. 와, 길이가 일 미터는 좋게 넘습니다. 지금 제가 꼬리 중간에를 잡았는데 굉장히 큽니다. 자, 이것이 바로 고흥만의 낙지입니다. 좋지, 좋습니다. 진짜 큽니다. 자, 불가사리 이거는 버리면 안 됩니다. 바다의 천적입니다. 천적. 이렇게 모아놨다가 나중에 가져가야 돼요. 자, 통발 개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잡기도 많이 잡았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보이십니까? 또 붕장어 또 한 마리 들었죠. 이렇게 계속 올라옵니다. 그래서 어 편집 그 용량이 너무 많아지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내일 또 좋은 모습으로 이렇게 또 뵙겠습니다. 봐보십시오. 계속 또 올라옵니다. 붕장어부터 해가지고 자, 계속 올라옵니다. 계속.